안녕하세요, 짱뚱어입니다. 오늘은 10월 9일 추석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 자, 오늘은 짱뚱어가 이 붕어, 앞에 보이는 이 붕어를 가지고 어탕을 한번 해볼 생각이거든요. 이 어탕을 한번 해볼 생각인데, 자, 그러면 짱뚱어는 어떻게 비린내를 잡으면서 어탕을 준비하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처음에 이 붕어가 이제 잡아오면 이게 붕어가 살아있잖아요. 처음에 이게 살아있는 붕어에서 크거든요. 제가 이제 가져오면 이놈을 비린내를 잡기 위해서는 피를 제거를 먼저 해야 돼요. 요 부분에 칼로 요 부분에 아가 부분에 툭 찌르면은 얘가 바득바득거리면서 피가 상당히 빠지거든요. 그럼 이거를 다라이에다 물에다 좀 담가 놓습니다. 담가 놓으면 한 5분 정도 담가 놓으면, 5분 정도 담가 놓으면 얘가 이제 숨이 이제 버덕거리는 게 멈추거든요. 그럼 가져와 가지고 이 비늘을 깨끗하게 제거를 합니다. 비늘을 깨끗하게 제거하고 이 수세미로 비늘을 제거하면 이게 미끈미끈한 게 나오거든요. 그 부분도 이걸로 깨끗하게 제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머리를 잘라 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배를 따는 게 아니고 이 배를 따는 게 아니고 이 등을 땁니다. 등을 따면 내장이 나오거든요. 내장을 제거를 하고 내장을 감싸고 있는 부분에 배를 보면은 검은 게 있어요. 그 검은 거를 이걸로 빡빡빡빡 문질러 가지고 깨끗하게 제거를 합니다. 그러면은 1차적으로 손질은 끝났습니다. 그 정도만 해주시면은 비린내는 거의 안 납니다. 이게 이제 민물고기이기 때문에 비린내 좀 많이 나는데 그 정도만 손질해 주시면은 비린내는 거의 안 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그래도 비린내가 좀 난다. 그럼 이제 이놈을 이제 삶을 때 뭐 소주를 분다든가 생강을 분다든가 뭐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칡순, 칡넝쿨을 하죠. 칡넝쿨을 저는 비린내 제거하는데 좀 사용을 합니다. 예전에 아버지가 이렇게 보면은 뭐 다른 고기들 이렇게 삶을 때 비린내 제거할 때 칡넝쿨을 주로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칡넝쿨을 약간 넣어가지고 팍 삶은 다음에 이 살만 뼈다구는 살만 다 제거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뼈를 버리고 그놈을 가지고 오늘 맛있는 어탕 한번 끓여볼 생각입니다. 자, 오늘은 짱뚱어가 붕어 비린내 잡는 손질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인데요. 연휴 다들 마무리 잘 하시고요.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짱뚱어였습니다.